잡은 물건을 인기로 바꾸는 능력이라. 하하, 완전 치트키잖아. 인재라 불릴 만하군. 하지만 그저 그런 천재는 진짜 강적과는 대적할 수가 없지.
언제 위로 올라갔지?
동작이 느리다 천재! 뛰어난 건 네 인기뿐이야. 내 인기는 고작 이 봉 하나다. 시시한 공격이군. 능력만 있고 쓸모는 없어. 에? 뭐야 이거? 뚜러뻥이잖아!
뚜러뻥?
그래, 뚜러뻥. 그거 말이야,
우물거리지 말고 알아듣게 말해! 이제 내가 때려 눕혀줄 차례다!
위험했어.
저 자식 뭐야? 갑자기 겁먹고 도망가네? 이게 뭔지는 몰라도 효과가 있어.
잠깐만, 일단 멈춰. 그거 나한테 휘두르지 마. 진짜로 그만해. 어.